제가 총신대학원에 다닐 때 그때 김희보 교수님이 상당히 연세가 많으셨는데 그때 이 아가서를 강의하면서 상당히 심도 깊은 그런 말씀을 해석하고, 그리고 항상 이 아가서를 강의하시면서 얼굴에 웃음꽃이 있었고, 그리고 정말 뭔가 꿈을 이뤄보고 싶어하는 그런 소년의 모습이 그렇게 막 비춰졌던 것을 지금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때 그런 표현을 했어요. 자기는 이 세상에 많은 노래들이 있지만 이 아가서만큼 멋지고 아름답고 훌륭한 노래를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조금만 더 여건이 된다면 이 아가서를 가지고 한편의 이 연극을 자기는 꼭 만들어 보고 싶다. 뭐 그런 말씀도 하셨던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. 그런데 참 그 교수님의 말 표현도 이제는 정말 할아버지스러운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느릿하고, 그러나 아주 정확하게 얘기하시고, 그리고 뭔가 조금 바람 빠지는 소리 비슷하게 날 때도 있을 만큼 그 세월의 그 흔적을 숨기지 못하고 강의를 하셨는데, 어, 정말 이 사랑에 막 그냥 소년과 같이 반응을 하며 흥분하며, 그리고 이 아가서야말로 사랑의 노래 중에 사랑의 노래라고 그렇게 강조하셨던 것을 제가 생각해 냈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써놓은 그 책을 제가 찾아내서 그때 강의할 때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제가 체크하면서 들었는데, 어김없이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렇게 밑줄이 많이 그어져 있고 악센트 표시가 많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아가서의 백미, 그것은 바로 이 사 장 십육 절과 오 장 일 절입니다. 그도 그럴 것은 이것은 신랑과 신부가 합방하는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합방을 하면서 이 신부가 상당히 저돌적이고 적극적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게, 북풍아 일어나라, 남풍아 오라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교수님이 써놓은 책에 보니까 왜 북풍이고 남풍일까? 이 북풍은 찬 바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반면에 이 남풍은 따뜻한 바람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남풍이 불면 따뜻한 그런 바람 때문에 모든 것이 막 새롭게 새롭게 피어나고 열매를 맺고 꽃을 피는 그런 바람이고, 이 북풍은 상당히 찬 바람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상징하는 그런 바람이라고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북풍이 불 때에는 땅에서 얼음도 얼 만큼 아주 찬 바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주 심각한 그런 고난을 상징할 때 이 북풍이 쓰여졌고, 이 북풍 때문에 찬 바람이 불어오면 사람들이 몸이 움츠러지고 그리고 그냥 자기 표현을 제대로 할 수 없고 그냥 옷을 더 많이 입고 이렇게 사람이 수그러들잖아요. 그래서 이 북풍은 상당히 고난스러운 바람인데 왜 이 북풍을 초대를 하는 걸까요? 남풍만 그냥 초대를 해서 따뜻하게 자기를 감싸 안으며 그리고 그 바람을 타고 그 따뜻한 기운을 입어서 이렇게 피어나기만 해도 좋은 그런 순간 아닐까 싶은데, 이 신부는 상당히 진취적이고 상당히 도전적인 것이 북풍을 초대하고 있습니다. 북풍을 초대하고 남풍을 초대합니다. 오라! 뭐 그렇게 불어서 나에게 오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. 왜 오라 그럽니까? 여기 보니까 내 동산에, 내 동산에 있는 모든 꽃, 뭐 그리고 향기로운 그런 모든 보화들을 다 흔들어서 이 향기가, 향기가 가득 피어올라서 이 동산에서부터 이 향기가 바깥으로 확 번져나가게 해달라 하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신부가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. 그 어떤 시련도 내 사랑의 향기를 전하는 그런 바람으로 삼겠다고 하는 이런 표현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진정한 사랑이라는 겁니다. 험한 길도 나는 가겠어. 내 생명을 걸고 사랑하는 사람이 내 손을 잡고 간다면 기꺼이 가겠어 라고 그런 표현들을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교수님 책에 보면 여기 동풍도 있고 서풍도 있는데 이 동풍을 얘기하지 않고 북풍을 얘기하고 남풍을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이 고난도 내가 내 사랑을 진하게 표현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삼겠다고 하는 그런 표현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동풍은 그 근동 지역에는 아주 무서운 파괴력을 가지고 있고 아주 식물을 마르게 하는, 그래서 요셉의 그 꿈 해석에 보면 이 동풍이 불어와서 아주 풍성한 곡식들을 다 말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서풍은, 서풍도 있는데 서풍은 바람이 아니라 비를 동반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그런데 이 비가 쏟아지면 아름답게 피어난 꽃도 그냥 비 때문에 후두둑 다 떨어지고 말잖아요. 향기 없습니다. 그 향기를 다 죽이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신부는 북풍을 초대하고 남풍을 그렇게 초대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렇습니다. 바람이라고 다 같은 바람이 아닙니다. 그 바람 속에 담겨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너무너무 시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 것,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내용을 다 그 속에 담가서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멋진 시인의 이 영성이 여기 잘 묻어나고 있다고 교수님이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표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또 신부된 우리 성도들과의 관계를 그렇게 영적으로 풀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나의 신랑으로 삼고 살아가는 동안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바람이 불어 닥칠 수 있는데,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예수님과 나와의 이 관계 속에서 피어날 수 있는 그 모든 향기, 그 향기를 막 흐드러지게 흔들어서 세상에 뿜어낼 수 있는 그런 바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것이 어떤 때는 나에게 고난일 수 있습니다. 그것이 어떨 때는 나를 아주 따뜻하게 그렇게 위로하는 그런 바람일 수 있습니다. 또 어떤 바람은 나의 향기를 그냥 말살시켜버리는 바람도 있고, 어떤 바람은 내가 감당하기 너무 힘든 그런 아주 강력한 파괴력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신랑 되신 우리 주님과 함께라면 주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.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. 그리고 주님과 함께 하는 동안 내 속에 있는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흐드러지면서 흔들리면서 이 향기를 뿜어내고, 그리고 이 향기가 다 흘러 넘치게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강조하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든지 간에 첫째는 우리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, 둘째는 그것이 혹 나를 흔들어대고 나를 아프게 할지라도 그때 오히려 더 진한 향기를 세상을 향하여 흘려보내는 것이 바로 성도된 우리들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북풍 속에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고 겸손한 자세를 갖는 것이 필요하고, 남풍이 불어닥칠 때에는 따뜻하게 나에게 임하셔서 나를 위로하고 나를 치료하고 나를 격려하는 그런 성령의 바람이 바로 이 남풍이다라고 그렇게 강해해 놓으신 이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, 아, 그렇구나. 이 세상에 많은 바람이 있지만 그 바람을 통해서 예수 향기 진하게 풍겨낼 수 있는 걸출한 그런 바람은 바로 나에게 있구나. 그것을 내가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예수 향기가 진하게 드러날 수 있고, 내가 세상에 지지 않고 오히려 바람을 오라고 초대할 만큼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런 깊은 깨달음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때 바람을 초대하고 이 바람에 흔들리며 향기를 뿜어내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뭘까요? 그 동산 안에, 나의 동산 안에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흔들릴 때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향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람들에게 표현되어진다고 하는 이 사실을 이 잠근 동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보화들을 통해서 나의 이 독특한 향기, 나의 독특한 이 예수 향기를 이렇게 증거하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많은 보화들, 그런 것들을 이 신랑과 신부가 기꺼이 서로 먹고 마시며 그리고 거기서 만족한 것으로 바람이 불면 그 만족함이, 그 행복함이, 그리고 그렇게 성숙해감이, 그렇게 자랑스러워할 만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이 바람이 일어나고 이 바람이 내 속에서 예수 향기로 바뀌어 세상에 흘러나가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들이 명심하고 내 삶을 이렇게 정결하게, 내 삶을 이렇게 값지게 그렇게 잘 가꾸어가고 피워가는 것이 이게 얼마나 소중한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바람이 나에게 덮쳐와서 그냥 향기를 뿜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키워왔던, 그러면서 잘 간직하고 있던 그것이 이 바람 때문에 흔들려서 내 보금자리에서부터 이 향기가 독특하게 아름답게 풍겨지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특별한 헌신과 도전과 비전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맺어지는 나만의 이 독특한 그 향취가 머금어져 있다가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이 막 흔들어댈 때 기꺼이 바람을 터뜨려 세상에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전천후적인 믿음, 그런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세상의 그 어떤 바람 속에서도 당당하게 주님과의 이 사랑을 피워갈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